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 둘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 둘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하나님께 맡기고 저버리고 종을 영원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전 고를 올리기까지. 우리 둘의 힘은 가부세가 아니요, 우리 둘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전 고를 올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리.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성전 고를 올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싸워서 성전 고를 올리기까지. 할렐루야. 백이십육 장 부르겠습니다. 백이십육 장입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hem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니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네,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를 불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앞에 와서 엎드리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제물을 흠향하심처럼 주님 품에 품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약속을 믿으며 기도하게 하시고 능력을 입어 영적 전투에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장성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의 현장 말씀을 외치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허락하시고 때를 따라 풍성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크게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입니다. 호세아 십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같이 휘사라지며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쟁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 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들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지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십육 절 같이 봅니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스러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하였으므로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아멘. 예, 징계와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경고하시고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데, 예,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 타락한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들 범죄가 나열되죠. 예, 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 권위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죠. 이게 참 인간의 타락한 습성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갖고 물질을 좀 갖게 되고, 아픈 사람이 병이 나아서 건강을 얻고, 또 비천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되는데 교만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육신의 것을 사랑하는 거죠. 이 오만입니다. 그 교만이 일 절에 보니까 바알로 말미암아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 바알이 뭡니까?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고, 은으로 만든 우상입니다. 바알은요. 그리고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송아지와 입맞출 것이다. 자기만 이런 죄를, 이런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이런 죄를 지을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더구나 그 우상에 대하여서 이 절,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는데 은장색이 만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위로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그리고 그 더 깊은 곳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근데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어, 그리고 안 내려오는 겁니다. 뭐 사십 일 금식했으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잖아요. 그 긴 기간 동안 안 내려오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이 지났으니까 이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다. 먹을 걸 안 가지고 올라간 걸 다 알지 않습니까? 막 수근수근하고 두런두런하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이제 우리를 누가 인도할 것이냐? 우리의 남은 생애를 누구에게 의탁해야 될까? 뭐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말입니다. 다 수군거리고 소란스러워지고 혼란스러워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를 찾아가 따집니다. 모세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으니까 네가 우리를 위하여 신을 해라. 기가 막힙니다. 아론은 거기에서 진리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선포해야 되는데 너희 귀걸이를 다 빼가지고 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이게 너희를 인도하여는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여호와. 참 이렇게 무서운 범죄가 거리낌없이 저질러져요. 그 광란의 춤을 추고 말입니다. 온갖 더러운 일들이 거기에서 벌어집니다. 그 범죄의 현장, 범죄가 무르익었을 때 모세가 내려오잖아요. 그럼 왜 하필이면 송아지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요. 그건 이제 바알이 형상으로 만들 때 송아지로 만들어집니다. 소가 있어야 농사를 짓잖아요. 소가 많으면 부자죠. 소가 있으면 농사 짓기가 쉬워지죠. 그 소는 다산과 기후를 주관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송아지를 갖다 놓고 말입니다. 그것도 금으로 만들었으니까 최고의 것을 신에게 바친 셈이죠. 그리고 그런 오만 방자함을 떠는 겁니다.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요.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상하고 상상하고 상상하는데 하나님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인간이 아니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과도 하나님 닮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뵌 적이 없으니까, 꿈속에서 뵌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을 만들어야 하니까요. 그들에게 익숙한 신인 바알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인간이 저지르는 범죄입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 없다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뵌 적이 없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어떻게 만들 겁니까? 오늘 그 죄를 지금 떠올리게 만드는 말입니다. 바알인데 은으로 만든 우상이고 송아지와 입맞추고, 그러므로 그 우상의 형상, 바알의 형상이 송아지로 만들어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어집니까? 삼 절에 보니까 구름 같고 쭉쟁이 같고 이슬 같고 연기 같고, 구름과 이슬과 쭉쟁이와 연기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더구나 여기 보면은 아침 안개라고 그랬습니다. 아침 구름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해 뜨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쭉쟁이는 바람에 날려가 없어지는 거죠. 이슬도 마찬가지로 해 뜨면 사라집니다. 연기도 바람 불면 없어집니다. 그 범죄한 결과 이렇게 되고 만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악인의 상태입니다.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거죠. 연기같이 소멸되고 마는 겁니다. 그들의 죄는 또 지적되고 있습니다. 육 절과 팔 절에서요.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하나님이 배부르도록 많은 걸 주셨어요. 뭐 먹을 것만 주셨습니까? 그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도 그들이 짓지 않은 집, 근데 집이 뭘로 채워져 있었어요? 그건 보석으로 채워져 있었죠. 그들이 건설하지 않은 도시가 있었죠. 성읍이 있었죠. 심지 않은 밀과 보리와 무화과와 포도와 헤나와 대추야자와 온갖 것들로 가나안은 차고 넘쳤습니다. 이걸 그냥 무상으로 받은 거 아닙니까? 이걸 가지고 나니까 육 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나를 잊었다. 우상숭배로 빠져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뭐 물질의 부여를 가진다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타락하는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 이렇게 됩니다. 그 성경에는 그 경건한 부자들을 귀하게 보는 겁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예수님도 젊은 청년 하나가 부자였어요. 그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영생에 대한 도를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계명의 일부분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선생님, 저는 이걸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야, 대단하잖아요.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아, 그러냐, 잘했다 칭찬하셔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지적하시죠. 근데 돈이 너무 많은데 그 돈 가난한 사람들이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나를 따라와 쫓아. 그랬더니 그냥 도망가 버려요. 생명보다 귀한 것이 믿음이라고 말하면서 물질보다는 귀하지 않은 거죠. 사람이 돈 지키다가 죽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돈 내던지고 목숨을 보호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다음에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목숨을 내던지고 돈을 지고 지니면 모든 걸 다 잃는 겁니다. 신앙도 똑같습니다. 세속의 영화와 정욕과 욕심과 그리고 물질을 위해 갖고요, 신앙을 내던지는 사람 다 잃어요. 그래서 신앙 하나 붙들고 다른 걸 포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다 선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단순한 걸 몰랐습니다. 또 팔 절에도 보면요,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난다. 왜 그렇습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구 절에서도 십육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패망하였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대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였다. 남은 형벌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심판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 심판에 대해서도 무섭게 말씀하시죠. 삼 절에서 보니까 이 전부 다 없어지는 것들을 심판하겠다. 또 칠 절, 팔 절에서 나는 사자와 같고 또 그 기다리는 표범과 같이 말입니다. 또 새끼는 암곰처럼 내가 너희를 만나서 공격하겠다. 무섭잖아요. 이걸 누가 이겨내겠습니까? 구 절 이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패망했다. 십 절에도요. 네 왕이 어디 있느냐? 재판장이 어디 있느냐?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도 마찬가지죠. 내가 분노했다. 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인이 해산을 했는데 해산할 힘이 없습니다. 뱃속에서 애가 안 나와요. 다 죽습니다. 산모도 죽고 애도 죽고. 이게 이스라엘의 현 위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패망과 파멸만 선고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구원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너를 알았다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알았다. 내가 너를 알았다. 언제부터 알았습니까? 알았거늘 그랬죠. 영원 전부터 알았다는 이야기예요. 아주 과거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머니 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품에 안으신 겁니다. 또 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나 밖에 나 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내가 구원자이기 때문에. 내 구원자. 내가 너를 알았다. 나는 너의 구원자다. 또 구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나는 너를 도와준다. 십이 절도 마찬가지죠. 죄가 저장되었다. 어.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고 죄가 저장되었다. 죄를 묻지 않겠다는 말씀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의 구원자이십니다. 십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속량하였다 말씀하십니다. 속량하였다, 구속하였다. 죄와 파멸과 지옥의 심판에서 너를 속량하고 너를 건져내고 너를 내 자녀로 삼아서 영생을 누리도록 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신학적 표현이 나오죠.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어지라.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어지라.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어지라. 그 뉘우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뉘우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 이스라엘 뉘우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스라엘이 뉘우치지 않는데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딨느냐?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딨느냐? 그들이 뉘우치지 않더라도 스올이나 이 사망의 재앙이나 빠지지 않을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회개하게 만드실 거니까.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때가 많아요. 마음으로 배반하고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굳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질산이라고 있습니다. 이 질산을 쇠에다 부으면 쇠가 지글지글 녹아요. 근데 질산이 녹지 않는 게 있습니다. 이 질산을 뭐든지 다 녹입니다. 쇠도 녹이고 구리도 녹이고 알루미늄도 녹이고 다 녹아요. 근데 이 질산을 부어도 녹지 않는 게 그게 금입니다. 금은 타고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질산을 시금석이라고 부릅니다. 진짜 금인지 가짜 금인지 질산을 부어보면 아는 거죠. 만약에 금 이외에 다른 것이 섞였으면요, 그 구멍이 뻥뻥 뚫립니다. 다른 거 섞인 것만 녹아내립니다. 그러면 어떤 시련과 시험과 위기 앞에서도요, 믿음은 굽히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들고 나가야 되는 거죠. 믿음을 들고 나가고 순금과 같은 믿음 말입니다. 정금과 같은 믿음. 이걸 선택하면은 영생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 위에서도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오늘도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믿음을 구하시고 믿음의 은사로 무장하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승리와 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엎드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가 있습니다. 저희의 미련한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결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깨어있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과 믿음의 부요함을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어떤 일에 빠지더라도 우리가 믿음을 굴복시키는 일이 없도록, 믿음을 변절시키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따라 나아가며 믿음을 굳게 세우며 나아가며 믿음 앞에 설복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성도들을 주님 앞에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은사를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부요함으로 무장시켜 주시고 가정에 복을 주시고 온 가족이 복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아버지 앞에 맡깁니다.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수의 강이 되어 흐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이 충만하게 하시고 들어오는 심령마다 은혜 받고 변화받는 역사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광교회를 부흥시켜 주옵소서. 구원받아야 할 사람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고 교회를 정하지 못한 사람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가 더하는 살아있는 교회 삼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위기에 처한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곤란한 중에 있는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온 백성들이 깨어서 기도하며 이 민족을 바로 세우는 위기를 이겨내는 우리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사랑하는 성도를 만지시고 붙드시고 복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땅에서 시험에